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T 의 아침 뉴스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바로 이분을 모시겠습니다. 남자 1번 나오세요. 애기야, 애기야 가자. 오늘 오보이 날 아니죠. <목소리> <목소리> 너무 너무 막 달고 달아서 이게 얼마나 멋있어. 아 이런 데서 막 이런 거. 어, 예에도 좋죠. 근데 우리들니까 너무 좋은 너무, 거야. 이게 해도 가요. 좀 좀이 지시고요저 뒤에 마이크 좀꺼 주세요. 남자다운과 부드러움 모두 갖추고 있는 남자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오늘 꼭 커플이 돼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<목소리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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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